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 해당 영상 이제 오늘 HLB 요게 이제 좀 양아치 같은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가지고 내용은 엄청 좋아요. 뭐 이제 한국판 게임스톱 운동 오후 3시에 뭐 개시한다. 그래서 2천여 명의 개인 투자자 자금 20억 원 유입될 전망. 그래서 한투연 공매도 폐해 알리고 개인 투자자 응집력을 보이기 위함. 요거 취지는 좋습니다. 근데 이런 거에 당하면 안 돼요. 취지는 좋지만 현실적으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진짜로 개인이 세력이나 외국인, 기관 이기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과거에 한 번 있었어요. 개인이 외국인, 기관, 막 세력 뭐 하여튼 두들겨 팬 종목이 한 개 있었습니다. 한 개 있어요. 한 개 있는데, 자, 그 한 개를 모든 거에다가 공용으로 갖다 사용할 수는 없겠죠. 진짜 주식시장에서 수천 개, 그 수없이 많은 종목들 중에 딱 한 번 이겼다는 거예요. 즉 개인이 세력이나 외국인, 그냥 확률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주식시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 수없이 많은데 결국 개인은 개인 것 확률적으로 그 수천 가지 종목 중에 딱 한 종목이 과거에 이겼습니다. 그거 말고서는 이기는 종목은 없어요. 그래가지고 개인이 세력이나 외국인, 기관을 이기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해 두시고, 이게 이제 누군가 들으셨을 때 뭐야, 그래서 개인들 결국 뭐 호구라는 거냐, 부정적으로 갖다 말하지 마라, 우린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는 있지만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저런 뻔한 거에 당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진짜 뻔한 거거든요, 이거. 오후 3시 개시래요. 오후 3시 개시. 그리고 뭐 한투연이라는 곳에서 공매도의 폐해를 알리고 개인 투자자 응집력을 보이기 위함. 아우, 취지는 좋아요. 자, 근데 여기서 자금 얼마라고 하죠? 20억 원 유입될 전망. 전망이에요, 말 그대로. 20억 원이 다 투자 유입이 될지 안 될지도 몰라요. 그리고 20억 원 큰 돈일까요? 큰 돈일까요, 이거? 물론 개인한테 봤을 땐 큰 돈일 수 있습니다. 한 사람한테 꽂히면은. 근데 세력 입장 혹은 기관, 외국인 얘네 입장에서 20억은 사실 돈이 아니에요. 이걸로 갖다가 얘네들을 흔들 수가 없습니다. <laughs> 흔들 수가 없어요. 20억 원 꼴랑 들어와서 뭐 어쩔 건데. HLB 시총을 한번 볼까요? 얘 시총이 4조짜리예요. 4조짜리에 20억. 영향이 있을까요? 그냥 바닷물에다가 오줌 싸는 수준입니다. 바닷물까지는 좀 심했고 뭐 한강에다 오줌 싸는 수준? 시총이 4조짜리인데 20억으로는 뭐를 할 수가 없어요. 20억 시장가로 사면은 몇 도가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게 끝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얘 오늘의 분봉을 볼게요. 얘가 사실 오늘 올라갈 때 뭐 다른 재료라도 붙였으면 몰라요. 뭐 HLB 뭐 자주 붙인 거 있죠. 뭐 암, 완전관해 이런 거, 그런 재료라도 다른 재료라도 있었으면 모릅니다. 근데 오늘 그냥 상승한 게, 저도 얘 그래가지고 오늘 차트는 좋은데 매매를 안 했거든요. 근데 차트 측면에서는 저도 아이고 좀 매매할까? 해볼까? 생각은 들었어요. 뭐 결과적으로 매매 빨리 하신 분들은 수익 잘 났겠죠. 근데 저는 뭐 결과적으로는 안 건드렸습니다. 차트는 요런 자리 <clears throat> 좋고, 그 다음에 장기 이평 120선 이렇게 꺾이면서 내려오는 거 넘어가기도 하고, 요런 저항 돌파한 자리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매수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뭐 오늘 시장에 종목 얘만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정작 HLB 파워를 했죠. <clears throat> 쟤는 바이오 회사로 바이오 진출이라도 한다고 하니까 그런 다른 재료라도 붙어 있으니까. 그리고 오늘 뭐 아예 뭐 인터파크도 있고 뭐 한신기계, 우리기술 등등 움직이는 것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HLB를 안 건드렸습니다. 아예. 20억. 잘 생각을 해보세요. 요거를 이렇게 해놓고서, 자, 오늘 개인들의 심리를 설명을 드릴게요. <laughs> 뭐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근데 들으시면은 공감 가시는 게 좀 많지 않을까. 자, 이런 뉴스 붙여놨어요. 오후 3시라고 일정까지 박아줬어요. 오후 3시에 게시한다. 오후 3시. 그러면은 사람들 오후 3시? 아, 좀 장 막판이네? 좀 텀이 있네? 뒤에 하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거기서부터 30분간 집중 매수 나서. 근데 사실 이거 보고서 이 30분 동안 집중 매수 20억 해봤자 야, 이가 막 상한가 가거나 이런 거 생각하신 분이 있을까요? 이 뉴스를 읽고?
절대 없어요. 이것까지만 봤을 때는 그냥 개인들 머릿속에선 그냥 뭐 있구나, 그냥 있구나, 요 정도로 갖다 넘어가요. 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 대부분은 이 뉴스를 보고 야, 이거 엄청 매력적인데? 개인 투자자들 응집력을 보여준다고? 한국판 게임스톱? 야, 게임스톱 그때 주가 얼마 올랐지? 몇 배 갔었지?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면서 달려드신 분이 있을까요? 저는 감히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바보는 아니에요. 바보는 아닌데 지금부터 이제 바보로 만드는 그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요것만 보고서 달려드는 사람은 솔직히 없어요. 이거 진짜 바보도 아니고 눈먼 장님도 아니고 이거 누가 달려들어요? 20억 꼴랑 20억에다가 공매도 폐 알리면 알리는 거지. 뭐 이걸 법적으로 갖다 규정 실질적으로 공매도로 못 치게 막는 것도 아니고 아직 공매도 살아있잖아요. 개인 투자자 응집력 보인대. 이런 거 취지는 좋은데 실질적으로 이게 영향을 어떻게 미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긍정적인 영향, 이거 진짜 맞고서 막 상한가 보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절대 없습니다. 이 뉴스만 읽었을 때는. 오, 3시래요. 30분 동안 집중 매수. 꼴랑 20억. 자, 요것만 봤을 때는 달려드는 사람이 없는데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사람들이 달려드는 구간이 있겠죠. 약속한 시간은 3시입니다. 이 뉴스는 몇 시에 나왔죠? 한 12시 23분. 요거 전에는 없나요? 12시 23분이네요, 이거. 자, 12시 23분. 여기쯤이네요. 요 구간. 이때 뉴스가 나왔어요. 그리고 저 뉴스는 아마 인터넷이나 어디 가보면은 조금 더 뭐 HLB 뭐 종목 토론 방이라던가 가면은 찌라시성으로 뭐 어제부터 나왔을 수도 있고 저는 가보진 않았는데 뭐 조금 더 일찍 나왔을 수 있다라고는 생각을 해요. 자, 여기서 뉴스가 이때 나왔죠. 이 시간에 나오고서 종목이 죽어버리면은 어떻게 될까요? 시장에서 반응. 여기서 그냥 꺾였다면, 이거 시세 요거 주고서 꺾였다면, 물론 시가 대비해서는 거의 10% 가깝긴 합니다. 근데 만약에 꺾였다면 당연히 시장에서는 에이, 그럼 그렇지, <laughs> 뭔 게임스톱 운동이야 하고서 넘어갔을 확률이 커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서부터 밀릴 것 같다가 계속 올라갔다는 게 문제죠.
이거 요런 곳 넘어갔을 때 이제 뭐 저처럼 좀 재료 중시하시는 분들은 매매를 안 했을 수도 있는데, 또 데이 트레이딩 단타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거 그래도 뭐 이슈 있고 차트 괜찮고 하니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실력 되시는 분들은 여기서 뭐 해가지고 막 2% 3% 뛰고 또 눌러줄 때 사가지고 2, 3% 뛰고 수익 구간을 주긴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대다수의 개인들은 이런 구간에서 치고 받고를 못해요. 매수를 하더라도 밀릴 때 손절하고 다시 올라오면 여기서 또 돌파로 매수했다가 또 밀리면 또 손절하고 이런 움직임. 그리고 이런 구간 높은 자리에서 개인들은 매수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뉴스는 이때 나왔잖아요. 근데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 뉴스만 보고서 매수하는 사람 없다니까요. 없어요. 바보도 아니고. 근데 여기가 10% 구간이죠. 한 15%, 20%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사람들이 눈이 돌아가요. 이때 드는 생각이 뭘까요? 아까 여기서 10% 구간 때 뉴스를 봤을 때는 이거 보고 에이 누가 바보도 아니고 저거 누가 속냐, 에이 뭔 개인 투자자 응집력이야, 헛소리 하지 마 라고 해서 넘어가 놓고서 20%를 가니까 그때는 이거 잠깐만, 게임스톱 그때 주가 많이 갔었잖아, 나도 참가를 해볼까? 그때 게임스톱 저거 잘 갔는데 진짜 우리나라도 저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심리의 허점인데 10% 미만 막 이럴 때는 거들떠도 안 보다가 20%쯤 가니까 이때 눈이 돌아가는 거예요. 이 뉴스 보고 10%일 때 솔직히 매수하신 분 몇이나 있겠어요. 이거 재료 믿으면서 게임스탑 운동? 한국판 게임스탑 운동? 이거 솔직히 재료로 삼을 수 있을까요? 무언가 좀 긍정적인 그런, 내가 이 뉴스를 봤을 때 다른 개인들도 이거 보고 막 매수 막 들어올까요? 확률적으로 적어요. 근데 거기다 퍼센테이지도 낮아. 근데 이 종목이 15%, 20%쯤 상승을 하니까 이때는 마음 한구석에서 혹시 가는 거 아니야? 혹시 성공하는 거 아니야? 게임스탑? 한국판 운동? 이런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이런 게 생겨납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죠. 개인들은 정작 밑에서 못 사고 위에서 막 25%, 20% 막 이상, 뭐 상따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손절 못 치는 케이스가 허다해요. 정작 10%, 20%이 사이에서는 또 무서워서 못 사요. 5%, 10%면 아 이거 10% 올랐으면 좀 내려오겠지, 그런 종목도 사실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곳에서 못 사다가 정작 막 한 25%, 27%, 28% 가면은 그때서는 갈 것 같으니까 아 이거 2, 3%만 올라가면 상한가 닫고 상한가 닫아. 상한가 닫으면 내일날 갭 뜰 수 있어. 사실 20%에서 사서 5% 손절을 치나 10%에서 사서 5% 손절을 치나 둘 다 똑같은 5% 손절이거든요. 잘 생각해보세요. 10%에서 매수해가지고 마이너스 5% 됐을 때 손절 치면 5% 손절이잖아요. 20%에서 사서 15% 손절, 15% 내려왔을 때 손절 치면 5% 손절 똑같아요. 둘 다 5% 손절이에요. 뭐가 됐든. 근데 낮을 때는 정작 못 사요. 그래놓고 20%막 올라가면은 막 눈 돌아가죠. 그러니까 높은 곳에서 따라잡고 그런 곳에서 한 방에 크게 깨지는 게 개인들 심리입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본능이라서. 이걸 극복하는 게 솔직히 쉽지가 않거든요. 다 그래요. 대부분의 개인들. 이게 매매틀이 잡히기 전까지는 각자 초보 시절 뇌동매매했던 기억 있잖아요. 1% 마이너스 3%인 거 산 적 있나요? 마이너스인 건 눈도 안 보줘요. 마이너스 종목들은 시선도 안 줘요. 올라가는 종목만 사요. 올라가는 것도 막 3%, 2%일 땐 또 못 사. 막 가끔 얻어 걸리긴 하는데 대부분 크게 두들겨 맞는 거 한 20% 상한가 주변 얼쩡거리는 거 그거 잡아가지고 상한가 다 들 것 같았는데 못 닫고 밀려버리고 막 20%쯤에 샀는데 밀리니까 하다가 정신 차려보니까 막 보합까지 내려와 있고 이런 경험이 대부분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심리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이것만 봤을 땐 진짜 뉴스에 절대 매력적인 게 없어요. 그리고 바보가 아니라면은 이거 보고서 달려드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요 재료 플러스 위의 재료 플러스 주가가 받쳐준다면 사람들의 심리가 바뀐다. 20%쯤 가니까 개인들의 심리가 그때 바뀌는 거예요. 요 부근 막 이쯤 올라오면은 뉴스는 여기서 떴는데 뉴스 뜨고 바로 밀어버리잖아요. 그럼 에이, 그럼 그렇지 해놓고서 올라가면 이제 돌파 막 이런 거 샀다가 밀리니까 또 손절 쳤다가 또 요런 거 돌파할 때 샀다가 또 밀리니까 손절 쳤다가 아 진짜 짜증나네 못 해먹겠네 하다가 근데 얘가 막 20% 가. 그러면은 아 이거 진짜 게임스탑 성공하나? 한국판? 아 내가 잘못 본 건 아니었는데? 내가 잘못 본 건 아닌데 손절을 쳤어. 아 나는 틀리지 않았어. 아 이거 갈 것 같아. 오늘 한번 개인들 믿어보자. 개인들의 응집력 한번 보여주자 해가지고 요런 곳에서 매수하기 시작하고 조금 밀렸을 때도 아 아니야 괜찮아 3시라고 했으니까 매수해요. 매수 매수. 약속의 3시가 왔는데 모습이 어떻죠? 다 죽어라 모습 나왔어요. 세력 입장에서는 혹은 기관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게 얼마나 우스워 보였을까요? 솔직히 thank you죠. 그리고 요 구간을 누가 만들었을까요? 얘네가? 공매도 폐하려고 개인 투자자 응집력? 3시라며요. 오후 3시에 개시한다고 했는데 이거를 운동을 3시는 여기에요. 그럼 이 앞에 상승 구간 누가 만들었을까요? 개인이? 절대 아니겠죠. 개인은 주가 상승에 대해서 좌우하지는 못합니다. 슈팅을 줄 때 오버슈팅 아니면은 하락할 때 이제 밑으로 더 뭐 과매도, 과매수, 과매도 구간을 만들긴 하지만 개인은 주가를 좌우하지는 못해요. 집중력이 없기 때문에 단합이 안 돼요. 그러면은 요렇게 주가를 만들어서 개인을 꼬신 사람들은 누굴까요? 개인은 아니에요. 누군가 있겠죠. 기관이든 세력이든. 얘네는 3시에 한다며요. 공매도 운동을. 이 구간에는 누군가 일부러 올린 거예요, 지금. 일부러. 누군가 돈 써가지고 갈 것 같다가 밀었다가 갈 것 같다가 밀었다가 갈 것 같다가 밀었다가 하다가 약속에 3시 오니까 보란듯이 그냥 폭탄 투하. 아, 공매도 운동 잘 봤다. 이런 뻔한 거는 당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뉴스만 봤을 때는 에이, 바보도 아니고 누가 당해. 근데 그 뉴스, 어이없는 뉴스에다 주가가 합쳐지니까 이런 구간에서 혹시나 하는 마음이 생겨나요. 혹시 가는 거 아니야? 혹시 게임스탑 성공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세력은 여지없이 그 혹시나 하는 마음을 역시나 깨버리죠.
저는 뭐 물론 이제 요 주가 잘하시는 분들은 요 구간에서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개인들은 요 구간에서 있을 겁니다. 높은 구간에 있어요. 요 구간들. 그 와중에 뭐 좀 빠르신 분은 뭐 2, 3%로 손절 치는 분도 있겠지만, 그냥 좀 그냥 아니면 직장 그냥 진짜 뭐 이때 뭐 업무 잠깐 한 턴 3분 만에 7% 밀잖아요. 6분 만에 10%가 밀렸습니다. 대응 못해요 이거. 보고 있으면 하는데 그냥 내 종목들 마이너스 더더더더덩 찍히는데, 그 와중에 손절 치던 분 아니면 손절도 못 칩니다. 저 정도면은 퍼센테이지 한 10% 넘어가면은 손절 평상시에 막 좀 그냥 막 매매 많이 하셔가지고 달고 다르신 분들은 아니면은 저렇게 내려오면 손절에 손도 안 가요. 아, 머리로는 매도해야지 되는데 손가락이 안 움직여요. 그냥 보고만 있어요. 다시 올라준 거 아니야 혹시? 변동성이 막 크거든요. 저런 구간에서 마이너스 10% 갔다가 갑자기 8%, 7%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또 10% 내려가고 이러니까 혹시 하는 마음에 버티다 버티다 보면은 최저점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뻔한 거에 당하면 안 되는데, 이런 뻔한 거 진짜 뻔한 재료, 말도 안 되는 재료에다가 주가를 올려주니까 사람들이 혹해요. 그리고 개인이나 세력, 개인은 얘네도 못 이겨요. 그냥 기본적으로 생각을 갖고 계세요. 못 이겨요. 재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저도 같은 개인 중에 하나인데 못 이깁니다. 이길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시장에서 내가 살아남으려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사회생활도 똑같잖아요. 회사에서도 분명히 각 회사별로 라인이 있을 거예요. 직장 내에. 아, 이쪽 라인이 좀 일 잘하고 위에다가 좀 점수 따기 좋은 그런 분들이 있고, 뭐 물론 이제 파벌이 없는 회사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대부분은 파벌이라는 그런 느낌이 있지 않을까. 뭔가 잡을 수 있는 줄, 위에 라인. 그래서 그런 것처럼 시장에서 사실 개인이 살아남으려면은 그런 흐름에 탑승을 하려고 해야지 내가 쟤네들을 이겨버리겠다, 이거는 쉽지 않아요. 학창시절 다닐 때도 다 그런 거 있죠. 내가 진짜 막 남학생들 특히 그냥 기본적으로 학창시절에 사실 피지컬이 다예요. 그냥 체급 크고 힘 세면은 웬만해선 알아서 기죠. 웬만해서는. 저는 뭐 그것 때문에 좀 학창시절을 좀 편하게 보내긴 했는데, 그 와중에도 그런 거 있잖아요. 강한 친구 옆에 붙어서 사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걔네들이 그 당시에 분명히 얍삽해요. 야비해요. 회사에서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누군가 위에다가 정말 싸바싸바 잘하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있는데 막 뒤에서는 욕을 하죠. 아, 저거 뭐 저렇게 사냐, 막 야비하게, 막 이러는데 결과적으로 그런 친구들이 진급 빨리 하고 <laughs> 사회생활 잘 나가요. 현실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도 그거랑 비슷하게 보시면 돼요. 내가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라면은 내 편을 만들어야 돼요. 내가 쟤네 밑으로 붙어야 돼요. 쟤네한테 달라붙어야 됩니다. 이길 생각을 하면 힘들어져요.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개인들은 단합이 안 될 수밖에 없는 게, 그냥 생각해보세요. 쟤네들은 애초에 자금을 집행이란 개념으로 갖다 그냥 야 오늘 1,000억 때려, 1조 때려 이런 식으로 갖다가 매매를 한다면은 개인들은 그 수없이 많은 투자자들의 자금이 모여서 1,000억, 1조가 되는 거겠죠. 누군가는 1,000만 원, 누구는 1억, 누구는 10억 이런 돈들이 쌓이고 쌓여서 그 돈이 되는데, 간단하게 내가 1억 넣고 10% 마이너스 되면 1,000만 원이에요. 월급 두세 달치입니다. 버티기 쉽진 않겠죠. 내려가면 손절쳐요, 자연스럽게. 쟤네랑 애초에 그 싸우는 시장이 다른 거예요. 세력 외인 기관은 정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병사로 따지면은. 개인들은 오합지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단합이 될 수가 없어요. 왜? 내 목숨 먼저 챙겨야지. 내 돈 날라가는데 누가 지켜줘 지금. 내가 여기서 버틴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안 팔 거라는 그 확신을 어디서 얻어요? 못 얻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그런 건 상관없죠. 지들이 어차피 지네 자금으로 갖다 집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야 오늘 1,000억 사? 그 1,000억 누가 팔겠어요 그 사이에서? 물론 이제 세력이랑 다른 세력이 붙는 경우는 있어요. 근데 그런 특이 케이스도 제외하고 개인들은 지금 내 돈 하나 지키기 바빠가지고 서로 눈치 보면서 아 내가 이거 안 팔더라도 다른 놈이 팔아가지고 주가 내려가면 난 더 밑에서 팔아야 되는 거잖아. 이게 개인의 현실입니다. 즉 이런 거 절대 당하지 마세요. 쉽지 않아요. 여론 분위기 형성되더라도 그것조차 세력이 이용하는 거고, 저는 HLB 오늘 안 한 이유가 이거예요. 뉴스 딱 봐도 뭐 말도 안 되는 이상한 거예요. 근데 주가는 올려? 아 저거 저러다가 한번 밀겠네. 이 생각 들어서 HLB를 저는 안 건드렸습니다. 아니면은 차라리 이 와중에 사이사이에 그 뭐 완전간에 바이오 회사니까 바이오 재료라도 몇 개 껴놓던가 그런 것도 없더라고요. 저는 그런 거 있으면 조금 건드려볼까 생각했는데 그냥 생짜배기 이걸로 하나 움직이고 수급은 계속 뭐 들어오지도 않고, 약속의 3시? 오후 3시에 개시? 게임스톱 운동이 혹시 다 같이 매도하는 거였나요? 시장가로? 이런 거 당하시면 안 됩니다. 주식시장에서. 위에 이것만 봤을 땐 정말 뻔한 건데 뒤에 보세요. 주가가 받쳐주니까 사람들의 심리가 바뀐다는 점, 이런 것도 항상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길 생각보다는 내 편으로 혹은 내가 쟤네들 움직임에 탑승하려는 생각, 그게 결국 그거죠. 주식시장에서 명언, 개인이랑 반대로 하면은 살아남는다. 얘네가 반대잖아요. 자, 오늘 영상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아유, 지독하네요. 진짜 주식시장 보다 보면은 막 별별 별게 다 있는데 좀 지독해요. 뭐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다 그렇긴 이해는 가는데 또 쉽지도 않은. 자, 아무튼 좀 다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이런 거 좀 손해 안 보셨으면은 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